이 시대를 살아가는 수많은 민족들, 수많은 나라들, 그 나라들에는요, 그들이 믿는 그러한 어떠한 종교적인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인생 가운데서 자신들의 어떤 삶의 지표를 얻기 위한 여러 가지 책들이 쓰여져 있는 것이 많죠. 유대교의 유대인들 같은 경우는 탈무드라는 책으로 지혜를 배운다라고 우리가 그렇게 알지 않습니까? 그리고 불교를 믿는 사람들도 불교의 경전을 통하여서 자신들의 삶의 지혜를 배운다라고 합니다. 하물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은 어떤가요? 우리들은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보고 그 성경을 통하여서 지혜를 얻습니다. 여러분들은 성경이 왜 쓰여졌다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그냥 오래전부터 전해 내려오는 그러한 책이니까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한 분도 없을 것입니다. 아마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은 성경은 하나님의 성령으로 쓰여진, 하나님의 영으로 쓰여진 그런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우리가 인정하고 고백할 것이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그러한 지혜가 우리들의 삶에 있는데, 그렇다면 우리는 성경의 말씀을 받을 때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배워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 예레미야 36장 20절로 32절까지의 말씀에는 어제의 말씀에 이어서 여호야긴이라는 그러한 여호야김이라는 그 왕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제의 말씀과 동일하게 이루어지는 것은 어떠한 것입니까? 예레미야에게 임하였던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은 언제라고 어제 말씀 1절에 보면 여호야김이 제4년째 됐던 해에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였다. 그가 나라를 다스린 지 4년째 되는 해라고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호야김은요, 유대 남유다의 18번째 왕입니다. 그의 아버지가 16대 왕이었던 요시야 왕이었고요. 자신의 동생이 먼저 자신의 앞서서 나라를 다스렸던 17대 왕 여호아하스였습니다. 아버지 요시야 왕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요시야 왕은 경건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렇게 많지 않은 경건했던 왕 중에 한 명에 들어가는 이름이죠. 그리고 요시야 왕이 취했던 정책 중에 가장 핵심적인 정책은 반아수르 정책이었습니다. 아수르에 반대하는 그러한 반정책으로 나라를 이끌었었죠.
그리고 자신의 동생이 여호아하스가 나라를 다스렸는데 여호아하스는 어떤 정책을 펼쳤냐면 반애굽이라는 정책을 펼쳤습니다. 애굽에 반대하는 정책을 펼쳤어요. 그래서 그의 결말은 어떻게 됩니까? 그는 그냥 애굽에 의해서 다시 애굽으로 포로로 끌려가는 그러한 삶을 겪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애굽이라는 나라에 의해서 왕이 세워졌는데 그게 바로 형인 바로 여호야김이었습니다. 애굽에 의해서 왕이 됐기 때문에 그의 삶은 어땠을까요? 애굽이라는 나라에 조공을 매년 바쳤습니다. 그리고 애굽의 말을 잘 들었던 사람이었겠지요. 어쨌든 그가 남유다를 11년 동안 통치하게 됩니다. 25세의 왕이 돼서 11년간 통치하고 그의 삶이 마무리되었던 인생이 바로 오늘 말씀에 나오고 있는 여호야김이라는 남유다의 18번째 왕의 이야기입니다. 아버지와는 사뭇 다른 모습을 가졌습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 경건함이 없었고요. 그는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조차도 잘 듣지 않는, 청종함도 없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아주 불경한 모습이 가득한 그러한 인생이었죠. 그러한 그의 모습을 오늘 말씀에서 살펴봅니다. 오늘 말씀 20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들이 두루마리를 서기관 엘리사마의 방에 두고 뜰에 들어가 왕께 나아가서 이 모든 말을 왕의 귀에 아뢰니. 어떠한 말입니까? 재앙의 말들이었죠. 재앙의 예언들, 재앙의 선언들입니다. 바벨론이 와서 이 땅에 사는 사람과 이 땅에 사는 짐승들을 다 없어지게 하겠고라는 그러한 두려움의 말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왕의 신하들이 어떻게 서기관 방에서 그 두루마리를 받아서 이제 보고 그거를 놓고선 왕에게 나아갑니다. 왕께 나아가서 왕께 아뢰는 거죠. 그 고관들이 왕이시여, 예레미야가 전한 그 두루마리의 내용이 이러이러하였습니다. 이러한 말이 있었습니다. 바벨론에 의해서 우리가 멸망당할 거라는 그러한 것이었습니다라는 그 말을 들음과 동시에 두루마리를 가져오라 하고 그것을 그들이 읽어줄 때, 낭독할 때에 하나씩 찢어서 칼로 베어서 그 말씀을, 그때가 이제 그 다음 22절 말씀에 보면 그때는 아홉째 달이라고 말하였거든요. 이 아홉째 달로 표현하면 유대력이기 때문에 우리의 시간으로 따지면 한 12월쯤 되는 시간입니다. 추웠기 때문에 왕의 겨울 궁전에는 이제 화로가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그것을 바로바로 태워버리는 그러한 여호야김의 모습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화로에 베어갖고 화로불에 던져버렸다라고 23절에 설명되어져 있고요. 그 두루마리를 모두 다 태워버렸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것들을 할 때 왕의 곁에 있는 신하들의 모습은 어땠을까요? 24절입니다. 왕과 그의 신하들이 이 모든 말을 듣고도 두려워하거나 자기들의 옷을 찢지 아니하였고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뭐 왕의 곁에 있는 신하들이 아첨하며 살기에 바빴겠죠. 그런데 왕이 기분 나빠하고 왕의 표정이 안 좋으니까 그들 가운데서도 통일하게 그 들려졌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옷을 찢거나 두려움으로 그 말씀을 받는 것이 아니라 그냥 왕의 비유를 마치기 위해 그냥 급급했던 모습으로 그들이 서 있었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25절에 보면요, 세 사람이 나오는데요. 엘나단, 들라야, 그마랴라는 이 세 사람이 왕께 두루마리를 불사르지 말아 주십시오라고 청하였는데도 그 왕은 그 말을 듣지 않고 다 태워버렸다라고 그렇게 성경 말씀은 전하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26절을 보면요, 오히려 서기관 바룩, 예레미야의 서기관이죠. 그리고 예레미야를 빨리 잡아오라라고 그렇게 왕이 명령하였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워지는 것은요, 누구에게나 동일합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더욱더 중요한 것은 동일하게 들려지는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 그것은 개인의 책임이다라고 그렇게 제가 나누어 드린 적이 있습니다. 여호야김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은 동일하게 들렸습니다. 선포되었습니다. 뭐 그를 향한 저주와 이러한 말씀이 아니라 사실 그들에게 들렸던 재앙과 심판의 말씀은요, 그들에게 다시 한번 돌아올 수 있게 하는 그 회개의 기회를 주기 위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의 핵심이었습니다. 근데 그냥 귓가에 들려오는 문자적인 것에서 아, 뭐 이렇게 기분 나쁜 말이 있지라고 그 말씀을 받는다라면 여호야김처럼 하나님의 말씀의 그 두루마리를 갈기갈기 찢어서 불에 태우는 그러한 불경죄를 저지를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이죠. 사람이 너무나도 단순해서 그 하나님의 깊이 있는 말씀의 뜻조차도 파악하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고 그냥 내 귓가에 들리는 문자적인 것들에 움직여버리는 이 여호야긴의 모습을 보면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성경을 바라볼까요? 성경을 보면요, 요나가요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회개하라, 이곳이 멸망할 것이다. 40일 후에 이 땅이 멸망할 것이다라는 그 예언, 선언을 할 때에 그 땅에 있던 그 이방인들은요, 그 말씀을 듣고 어떻게 하였습니까? 굵은 옷을 입고 베옷을 입고 옷을 찢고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나아가서 자신들의 그것들을 용서해달라고 회개함으로 나아갔을 때 하나님의 긍휼이 그 땅에 베풀어지는 역사를 우리는 요나서를 통해서 배웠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이 남유다가 처한 이 정말 위기의 상황, 바벨론이라는 그 신흥 강국의 그 포위된 그 예루살렘 도성의 그 자리 앞에서 그들이 사면초가의 그런 인생을 살고 있는 그 시간 속에서도 이 여호야김이라는 한 지도자의 모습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듣지 못하고 청종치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고 돌아서지 아니하고 오히려 적대하고 나아가는 그러한 완강한 모습을 보였다라는 사실이 우리의 마음을 가슴 아프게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거기에 오히려 바른 말을 하는 예레미야를 잡아와라. 그것을 기록한 바룩 선지자까지도 그 서기관까지도 잡아와라라고 그렇게 이야기한다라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이러한 삶의 모습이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내가 좋아하는 목회자의 말씀은 귓가에 잘 들어오고 내가 싫어하는 목회자들의 말씀은 잘 안 들어오십니까? 그러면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다시 한번 내 삶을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누군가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어떤 조언을 할 수도 있고, 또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며 내가 성경을 읽으면서 그 안에서 내게 주시는 감동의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데 그 모든 말씀들이 온전히 들려지지 않고 내 생각에 계획대로 내 생각에 뜻대로 이끌어 가려 한다라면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내려놓아 봐야 한다는 것이죠. 성경이라는 것의 가치는 어디 있습니까? 저는 성경은 하나님의 말이 아닌 바로 성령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그렇게 믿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바로 믿을 때 그 성경의 가치가 어떻게 드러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이들로 하여금 두려움과 감사함으로 그 말씀을 받는 자세, 태도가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것이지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해요? 우리 모든 사람들, 하나님의 모든 백성들이 자신들이 지고 있는 그 죄의 자리를 떠나는 것, 그리고 다시는 죄를 짓지 아니하는 것, 그리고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와 경건의 모습, 거룩의 모습으로 이 땅 가운데서 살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성경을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그러한 목적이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이 이렇게 다 사람이 여호야김이 그렇게 갈기갈기 찢어서 태워진다고 해서 그게 사라지는 말씀이 되었을까요? 아니요. 오늘 말씀 27절로 32절까지 말씀을 보면 27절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다시 임하였다라고 그렇게 나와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다시 전해지는 거예요. 28절 보면 너는 다시 다른 두루마리를 가지고 유다의 여호야김 왕이 불사른 첫 두루마리 모든 말을 기록하라라고 나와 있지 않습니까?
한자도 빠지지 않고 다시 기록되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다시 선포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제 아무리 귀를 닫고 사람이 제 아무리 마음의 문을 닫아서 듣지 아니하여도, 사람이 그 성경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갖다 버리고 뭐 어떻게 해버려도, 갈기갈기 찢어버려도, 불살라버려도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다시 다시 전해진다라는, 선포된다라는 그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이지요. 그런데 그러한 말씀이 기록되어서 나아갈 때에 30절에 이렇게도 나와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유다의 왕 여호야김에 대해서도 이와 같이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그렇게 불경한 모습으로 나아갔던 여호야김에 대해서 그에게 다윗의 왕위에 앉을 자가 없게 될 것이요, 그의 시체는 버림을 당하여 낮에는 더위 밤에는 추위를 당하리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사실 성경에요, 이 여호야김 왕이 어떻게 마지막을 맞았는지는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레미야 22장 19절에도 그의 마지막에 대해서는 그렇게 예언되어져 있습니다. 그가 끌려 예루살렘 문 밖에 던지우고 나귀같이 매장당하리라. 이게 바로 그의 최후의 모습이었다는 것이죠. 바벨론이 예루살렘을 집어삼켰을 때, 점령하였을 때 그는 마지막에 최후를 맞이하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대로 낮에는 더위, 밤에는 추위라는 것, 바로 22장 19절에 나왔던 것 같이 예루살렘 성문 밖으로 던져져서 나귀같이 매장당하는, 그래서 그 추위와 그 더위를 다 받았던 그러한 마지막의 인생, 비극의 인생을 맞았던 왕이 되었을 거라 우리는 믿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는요, 그 능력이 있고요, 그 말씀은 우리에게 쉬지 않고 선언되어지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도 끊임없이 변하지 않고 선포되어지는 그 말씀. 그런데 인간이 가지는 단 하나의 강력한 문제가 바로 오늘 25절과 30절에 나와 있는 대로 끝까지 듣지 아니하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여호야김의 모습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다만 여호야김의 모습만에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을 때에 우리는 이러한 비참한 최후를 맞이할 수 있다라는 사실들을 생각하여 주시고 이 하루의 삶들을 살아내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그 어떤 것도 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는 분명히 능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들려졌을 때는 우리는 반응해야 됩니다. 앞서 제가 요나라는 그 한 사람이 요나서에 기록된 그 니느웨를 향한 그 선언을 하였을 때, 하나님 말씀을 전했을 때 그들이 즉각적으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나아갔던, 그래서 긍휼하심을 입었던 이야기를 했지 않습니까? 사실 여호야김에게는요, 그 이야기가 먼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아버지 요시야 왕도 그렇게 하였어요. 열왕기하 22장 11절에 보면요, 요시야가 성전에서 발견된 그 하나님의 율법책을 갖고 나와서 그것들을 낭독하고 그 말씀을 듣게 됐을 때 아버지 요시야 왕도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자복하여서 회개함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왜일까요? 그 남유다의 그 처참함, 비참함, 죄 가운데 뒤엉켜서 다시 회복하기 어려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는 그것들을 알았기에 요시야 왕도 자기 아버지도 하나님께 그렇게 나아갔던 모습을 분명 여호야김도 보았을 거라는 것이지요. 어렸을 때. 그런데 그의 삶은 정작 어땠습니까? 그러한 아버지를, 아주 훌륭한 좋은 신앙의 아버지를 두고도 자신의 삶은 그렇게 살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귀를 막고 청종치 아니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했던 그의 인생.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갈 때 여러분들에게 들려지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여러분들은 어떠한 인생을 사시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으로 받고 또 마음으로 새기며 또 나의 잘못된 모습들을 되돌아보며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으십니까? 아니면 우리의 귀를 막고 성경책을 한켠으로 밀어버리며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기는 그러한 불경의 인생을 사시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바른 은혜로 살아가기 원하시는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기며 이 하루를 귀하게 살아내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놓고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선 그 우리들의 모습, 하나님 여호야김처럼 그 어리석은 왕처럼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어리석은 인생 되지 않게 도와주시고 그 말씀 바로 들어 귀하게 열매 맺는 삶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고 제가 기도한 후에 각자 기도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